저는 지금 상해 라네즈 워터뱅크 팝업 스토어 행사장에서 돌아오는 길인데요. 여긴 지금 호텔인데 제가 바로 지금 다음 스케줄 가봐야 해서요. 빨리 준비해야 돼요.
유정 씨, 오 분 안에 준비하고 나가야 된대요.
아, 저는 오 분이면 충분합니다. 잠시만요. 네, 지금부터 오 분 미션 스타트! 요거는 moisture 에센스. 손등에 짜서 이렇게 보이시죠? 이렇게 워터뱅크 하이드로 에센스. 이 솜에다가 푹푹 짜줍니다. 또 다른 솜과 함께 충분히 볼에다가 아까 화장 지웠던 데다가 진정시켜줍니다. 그리고 요걸 하는 동안에 슬리핑 마스크 이렇게 면봉으로 음, 각질이 떨어져 나가겠죠? 야, 아직 조금만 이따 뗄게요. 시간이 있으니까. <laughs> 떼보겠습니다. 오, 촉촉해졌습니다. 옷 갈아입으러 가보겠습니다. 여기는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. 짜잔!